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옥불입니다. 어, 좋은 방법, 착취당하지 않는 좋은 방법에 대해서 좋은 글을 발견해서 음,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와, 이게 벌써 이 년 전이네요. 야, 사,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어, 뭐냐면 무출갤의 어떤 또 영감을 얻습니다. 소재가 떨어지거나 뭐 뭔가 지식을 얻고 싶거나 그러면 항상 저는 무출갤로 달려갑니다. 네. 무출갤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 이들은 모두 이제 한국 사회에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라 그래야 되나, 대다수의 한국인들에게서 보이지 않는, 그리고 대다수의 한국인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거든요. 이 사람들은. 예. 뭐라고 해야 되나, 한 발짝 더 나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사람들의 어떤 인사이트나 이런 것에 대해서 배울 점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일단은 제목은 뭐냐면 한국 사회가 사람을 착취하는 원리라는 겁니다. 읽어드릴게요. 그냥 어, 읽어드리고 여러분이 한번 판단을 해보십시오. 저는 이 말에 대해서 음, 어떻게 생각한다, 뭐 한다 이런 거를 나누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댓글로 아, 이 말은 이 말일 거다. 아, 정말 많이 이런 걸 느꼈다. 이런 거를 남겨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이 일에 대해서, 아, 이, 이 멋있는 글에 대해서 뭐 가타부타 하는 것 자체가 조금 뭐라 해야 되나, 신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서 판단을 하시고, 그리고 제 말을 막 제가 존나 입을 털면은 제 말이 맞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제 말이 틀리면 좀 여러분이나 저나 피차 좀 존나 어색하잖아요. 머쓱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읽을게요. 음, 일단 제목은 다시 한번 말했듯이 한국 사회가 사람을 착취하는 원리입니다. 음, 읽을게요. 사람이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는 어떤 상황에서 제일 많을까? 그것은 조급할 때이다. 퇴직금과 모아놓은 돈이 몇 억씩이나 되는 대기업, 은행 퇴직자들이 그들의 돈을 허무하게 날리는 경우가 많은 것도 바로 그들이 조급하기 때문이다. 그들이 부양할 사람이 없는 건강한 미니멀리스트 독신 남성이라면 그 돈을 잃어버릴 확률이 매우 적다. 자기의 생활 수준을 확 낮춰버린 후에 느긋하게 기다리면 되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일반적으로 대, 부동산 대출금, 자녀 등이 있기 때문에 느긋하게 행동하기 어려우며 생활 수준을 낮추는 것도 매우 어렵다. 따라서 그들은 서둘러서 투자를 하거나 사업을 벌이다가 한순간에 사기를 당하거나 비이성적 판단을 하게 되어 돈을 날리게 된다.
그리고 그런 판단들은 머리가 좋은 그들이라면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상황에서 전혀 하지 않았을 만한 어처구니 없는 것들이 많다. 그런데 이런 실수들은 단순히 내가 앞에서 예시를 든 퇴직자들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매우 널리 이루어진다. 사람을 조급하게 만들어서 그들의 이성적 판단을 마비시킨 후에 한순간에 그들의 인생을 강탈하는 메커니즘은 한국 사회가 일부러 조장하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널리 보편화되어 있다. 특히 이것은 남성들에게 매우 가혹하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군대라는 제도로 이 년에 달하는 인생을 강제로 강탈당한 후에 동년배의 여성, 면제자들과 경쟁시키기 때문이다. 아, 강탈한 후에 동년배의 여성, 경, 면제자들과 경쟁시키기 때문이다. 더욱이 나이 문화가 존재하는 한국에서는 실제로 남들과 다른 길을 가기만 하면 매우 가, 가혹한 사회적인 보복이 뒤따른다. 하, 다른 나라라고 해서 나이 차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한국은 일본과 더불어 나이 차별이 유독 매우 심하다. 이렇게 사회적으로도 편견과 차별이 존재하다 보니 사람들 입장에서 실제로 위협을 느끼게 되고 그들의 조급증은 더욱 심해지게 된다. 내가 예전에 쓴 글에서도 나온 내용이지만 이가 이분이 예전에 쓴 글입니다. 한국에서는 남성들에게 위험 선호자가 되라는 압력이 매우 강하다. 음, 원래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 위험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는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것이, 이것에 대해서 사회적 압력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매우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결혼에서도 여러분, 아, 여성들이 상향혼 성격이 다른 성, 선진국에 비해서 매우 뚜렷하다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다. 아, 그리고 전문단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시간을 강제로 빼앗기까지 하니 나이에 대한 압력이 강한 한국에서 남성들은 더욱 조급증이 심해질 수밖에 없고 더 위험한 선택을 해야 한다는 압력에 놓여 있다. 그런데 내가 예전에 쓴 글에서 나오듯이 이제 한국은 다른 선진국과 마찬가지로 위험에 대한 보상을 많이 받기 어려운 저성장 국가가 되었다. 반면 안정적이라고 생각되는 직업에서는 아직도 팽창사회의 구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위험을 선호하는 사람이 보상을 받기 매우 어려운 구조가 되었다. 그만큼 위험 선호자가 되는 것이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 남성들은 아직도 위험 속에 뛰어들며 당연히 그 결과는 참담한 출산율로 나오게 된다. 아마도 여성들의 상향혼 본능이 서구권처럼 약화되거나 위험에 대한 보상이 팽창국가인 미국이나 개발도상국처럼 주어지지 않는 한 한국의 저출산 문제는 절대 해결되지 않을 것이다. 미국은 선진국 중에서도 팽창국가인 매우 예외적인 케이스이다. 난 한국인들이 자기들이 북유럽과 다르다는 것은 너무 자, 잘 알면서 아, 자기들이 미국과 같다고 생각하는 것을 전혀 이해할 수 없다. 음, 한국은 사람을 사회적으로 위협하고 착취하고 그리고 조급하게 생각하게 만들어서 이성적 사고를 마비시킨 후에 그 사람을 빚더미에 올려놓고 착취하는 사악한 시스템을 구축했다. 이런 상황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위협을 무시하고 느긋하게 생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한국 사회가 카르마를 돌려받는 것을 기쁘게 지켜보자. 결론, 여러분 탕핑합시다. 이야, 좋은 글입니다. 그죠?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